소리 없이 다가오는 숲의 재앙, 소나무 재선충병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여러분. 숲을 사랑하는 장태곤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름다운 소나무 숲을 위협하는 아주 무서운 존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소나무 재선충입니다. 소나무가 다 죽어갑니다. 실제로 얼마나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처음 발견된 이후 꾸준히 관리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특별법도 제정되고 전문기관도 설립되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전국 백사십이 개 시군구에서 무려 구십만 그루의 소나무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전에도 많은 피해가 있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만 그루 이상으로 더욱 심각해졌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숲이 주는 아름다움과 휴식을 더 이상 누릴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소나무 재선충, 왜 그렇게 무서울까요? 겉보기엔 작고 보이지도 않는 이 선충이 왜 우리의 소나무를 그토록 위험에 빠뜨리는 걸까요? 그 무서운 이유들을 하나씩 알아봅시다. 빠르고 광범위한 병 진행. 한번 감염되면 물과 영양분 이동을 막아 정말 빠른 속도로 소나무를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며칠, 몇 달 안에 푸르던 나무가 앙상한 모습으로 변하는 건 순식간이죠. 특히 매개충인 하늘소를 타고 빠르게 퍼져나가 숲 전체를 황폐화시킬 수 있습니다. 상상하기 힘든 규모의 소나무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재선충에 걸려도 일정 기간 동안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서 소나무가 병에 걸렸는지를 파악하기 힘듭니다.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날 땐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크죠. 정확한 진단은 전문가의 정밀 검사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두 번째, 더 큰 문제는 이 작은 선충이 우리 눈에 잘 띄지 않는다는 거예요. 길이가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 미세한 벌레라서 육안으로는 절대 볼 수 없습니다. 주로 나무 내부 조직에서 살아가며 영양분을 빨아먹고 우리가 알아챌 때쯤엔 이미 심각한 손상이 진행된 후입니다. 재선충은 스스로 이동하지 못하고 꼭 하늘소라는 매개 곤충에 의존합니다. 이 하늘소까지 함께 관리해야 하니 방제가 더욱 어렵고 복잡해지는 거죠. 안타깝게도 이미 심하게 감염된 나무는 뚜렷한 치료법이 없습니다. 감염된 나무를 제거하고 확산을 막는 것이 최선일 뿐이죠. 세 번째, 재선충은 죽은 나무나 매개충, 유충 속에서도 오랫동안 살아남아 다시 나타날 수 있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소중한 소나무들이 죽어가면서 임업은 큰 경제적 손실을 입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숲의 생태계 균형이 깨지고 다양한 야생 동물들의 서식처가 사라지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울창하던 푸른 숲이 흉측하게 변해버리는 건 우리의 마음까지 아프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무시무시한 소나무 재선충은 정확히 어떤 존재일까요? 북미가 원산지인 아주 작은 실 같은 벌레입니다. 알에서 깨어나 여러 번의 탈피를 거쳐 성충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특히 분산형 삼 기 유충 시기가 매개충으로 이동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기온이 이십오 도인 환경에서는 단 오 일 만에 한 세대가 지나갈 정도로 번식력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순식간에 수십만 마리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소나무 재선충은 스스로 이동할 수 없기 때문에 꼭 다른 곤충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바로 하늘소 종류입니다. 솔수염 하늘소는 주로 남부 지역에 서식하며 오월에서 팔월 사이에 활동합니다. 북방수염 하늘소는 중북부 지역에 주로 서식하며 솔수염 하늘소보다 조금 더 늦게까지 활동합니다. 이 하늘소들이 감염된 나무에서 애벌레로 살다가 성충이 되어 나올 때 몸에 재선충을 묻혀 건강한 소나무로 이동시키면서 병을 퍼뜨리는 것입니다. 이제 소나무 재선충이 어떻게 소나무를 감염시키는지 그 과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재선충을 가진 하늘소 성충이 갓 나온 후 번데기 방에서 탈출하여 살아있는 소나무 가지를 갉아먹는 과정에서 상처가 생깁니다. 이때 하늘소 몸에 있던 재선충이 이 상처를 통해 소나무 안으로 침입하게 됩니다. 소나무 내부로 들어간 재선충은 빠르게 번식하며 수분과 영양분 이동 통로를 막아버립니다. 재선충 때문에 약해지거나 죽은 소나무에는 다시 하늘소가 알을 낳고 이 과정이 반복되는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무서운 소나무 재선충으로부터 우리의 소나무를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다양한 방제 방법들이 있습니다. 법적, 행정적 방제 방법으로 재선충 발생 지역에서는 소나무 이동이 엄격하게 제한됩니다. 감염된 소나무를 벌채하여 잘게 쪼갠 후 비닐로 덮고 농약으로 훈증하거나 감염된 나무를 베어 매립하거나 소각하여 재선충을 완전히 없애는 방법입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매개충인 하늘소의 활동 시기에 맞춰 약제를 살포하거나 건강한 소나무에 약제를 주입하여 재선충 감염을 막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매년 반복해야 하고 비용 부담이 너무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숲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매개충의 서식 환경을 줄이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건강한 소나무에는 재선충병이 감염되지 않습니다.
소나무재선충병은 우리의 소중한 숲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 관심을 가지고 예방과 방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주변에 이상한 소나무를 발견하신다면 꼭 관계기관에 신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우리 숲을 지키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숲에 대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